안녕하십니까. 단지기술처 김창수 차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설계한 도로와 블록 설계 자료를 활용하여 설계도서를 제작하는 것을 시연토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도로에 체인이 오십 개가 있다면 그 도로는 횡단면도만 오십 개가 생성됩니다. 예를 들어 공동 이 블럭에 체인이 아홉 개가 있다면 아홉 개의 블록 횡단면도가 생성되기 때문에 도면의 수가 매우 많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많은 도면들을 LH-CDS를 통하여 자동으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면에서 나온 면적들을 사용하여 토적표가 만들어지고 토적표를 통하여 절성토량을 알 수 있는데요. 그 내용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공사계획 평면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뉴에 공사계획 평면도 출력을 선택하면 공사계획 평면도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조금 전과 달리 법면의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글씨가 엉켜있고 다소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제작된 화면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조금 편집을 하면 평소에 보시던 평면도가 됩니다. 이 부분은 지구계를 침범해서 법면이 생겼습니다. 설계적으로 엔지입니다. 지구계 밖으로는 공사를 할 수 없음에 따라 설치되어 있는 옹벽을 더 높여서 지구계 밖으로 법면이 침범하지 않도록 조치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도로 종단면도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제작에 앞서 지금까지 도로 종단 설계는 도로 종단 계획 메뉴를 통해서 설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에프에이치 값을 넣어서 설계를 하였습니다. 실제로 성가품 도서를 보시면 이런 양식이 아닌 하단에 기울기, 지반고, 계획고 등이 표시된 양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단 메뉴에서 종단도 그리기를 선택하시고 원하는 도로를 선택, 현재 도면의 그리기를 선택하시면 똑같이 중로 일 다시 일 도로 종단 계획이 제작됩니다. 이것은 설계를 위함이었고 이것은 설계가 완료된 후 양식에 맞춰진 도로 종단 도면입니다. 한번 보시면 측점, 누가거리, 지반고, 계획고, 절토고, 기울기가 사 점 오 퍼센트라고 표시되어 있고 성토고는 삼 점 칠사 미터라고 표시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로별로 종단 도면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종단을 봤으니 이번엔 횡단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설계를 할 때는 도로 횡단 계획 메뉴로 설계를 했는데요. 예를 들어 중로 삼 다시 일을 보면 체인별로 바꿔가면서 설계를 했습니다. 체인이 열 개가 되면 열 개의 도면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이 한 번에 생성됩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서 출력에서 횡단도 그리기를 클릭합니다. 도로를 클릭하시고 현재 도면에 그리기 클릭. 영 번 체인부터 시작해서 구 플러스 이 점 구삼 체인까지의 횡단면도가 만들어졌습니다. 각 횡단면도에 있는 토량을 기준으로 토적표가 작성되는데요. 화면에 이 숫자들이 정말로 토적표에 자동으로 연계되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뉴에서 도로 토적표 출력을 선택합니다. 전체 도로를 출력할 수도 있지만 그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방금 확인한 중로 삼 다시 이만 출력해 보겠습니다.
토적표가 엑셀 파일로 출력되었습니다. 두 창을 크게 띄어 비교해보면 체인 영 번의 경우 절토 토사가 백육십육 점 이삼인데요. 토적표의 영 번 절토 토사도 백육십육 점 이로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체인 일 번도 토적표의 백칠십구 점 칠과 도면의 숫자가 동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중로 삼 다시 이의 토사의 경우 그 체적이 삼만 육천삼백 정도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한 개의 도로뿐 아니라 현장에 있는 모든 도로를 대상으로 하는 도로 총괄 토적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출력된 엑셀은 도로 총괄 토적표입니다. 각 도로별로 한 줄씩 나와 있습니다. 중로 삼 다시 이의 토사가 삼만 육천으로 적혀 있는데 확인해 보시면 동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도로별로 각 체인의 값들이 합쳐져 하나의 도로 수량이 산출되고 그 산출된 수량이 각 도로별로 수량이 합이 되어 전체 도로의 토사의 경우 그 부피가 삼십만 정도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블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록도 체인의 수만큼 그 횡단면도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화면과 같이 블록의 횡단 계획을 체인별로 횡단면도를 보면서 설계해 왔는데요. 이것을 한 번에 출력하기 위해 횡단도 그리기 메뉴를 선택하시고 블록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상업 오 블록 횡단 도면이 작성됩니다. 삼 번 체인을 보면 일 번 격자망과 이 번 격자망으로 격자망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번 체인도 일 번 격자망과 이 번 격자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체인도 동일합니다. 지금 저희가 도면만 보고 있는데요. 해당 블록의 토적표를 열어보면 두 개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을 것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록 토적표 출력 클릭, 상업 오 번 출력을 선택하면 엑셀로 토적표가 산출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일 번, 이 번으로 나누어져 있고 일 번의 합, 이 번의 합, 총계도 나와 있습니다. 도면과 토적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 번 격자망의 토사절토가 이백사십팔, 이 번 격자망의 토사절토량은 육백이십구 점 오육인데요. 토적표에서도 일 번 격자망의 이백사십팔, 이 번 격자망 육백이십구 점 육으로 동일합니다. 이런 식으로 각 블록의 체인별 합이 소개가 되어 상업 오 토사 최적의 경우 삼만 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본 사업지구도 여러 개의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전체 블록 토적표를 확인하기 위해 단지 내 총괄 토적표를 클릭합니다. 토적표가 산출되고 있습니다.
블록 총괄 토적표는 여러 개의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고 상업 오 토사의 경우 체적이 삼만 천백오인데요. 동일한 숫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각 블록의 체적이 모여서 블록의 경우 토사 전체 체적이 십만 팔천 정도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도로와 블록의 총합이 나와 있는 총괄 토적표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도구 메뉴에서 단지 내 도로 블록 합산 총괄 토적표 출력을 클릭합니다. 토사로만 비교해 보겠습니다. 도로의 경우 처음에 본 도로 총괄 토적표와 숫자가 동일합니다. 블록도 숫자가 동일합니다. 도로 블록 합산 총괄 토적표는 화면과 같이 단 세 줄로 구성되어 있지만 이것이 나오기 위해서 블록별 그리고 도로별 총괄 토적표가 만들어졌고 또 이것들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각각의 도로별, 블록별 토적표가 만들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절성토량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족토와 잔토를 보면 잔토, 즉 절토가 더 많습니다. 이곳은 흙이 남는 사업지구이며 십만 정도가 남습니다. 흙이 남을 경우 절토를 덜하던가 계획고를 향상시켜 부족토와 잔토가 동일하게 조정한 후 설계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도로와 블록 설계를 통해서 설계 도서에서 흔히 보실 수 있는 도로의 종단면도와 횡단면도, 그리고 블록의 여러 체인들의 횡단면도가 작성되는 것을 살펴보았고, 그 작성된 수량을 통해서 토적표가 만들어지는 것까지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토공 이동 수량, 즉 운반 수량을 어떻게 산출하는지, 그걸 위해 어떻게 설계하는지를 시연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